되지.
看手机，
아, 그러니까 요거 이제 옆으로 찍는 거는 요렇게 이제 옆으로 됐잖아.
全掐掉都不
그러면 요게 이제 3분이 넘어가면 요렇게 옆으로 찍으란 얘기야.
고개 다 몇
그리고
분씩 되는 거예요? 3분 넘어가면 5분?
아니, 5분 10분 상관없어 그거는.
그냥 찍어도 된다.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제 주로 이제 저기 적당한 크기가 있어요. 한 뭐 20분 정도.
근데 5분이면 되겠더라.
아, 그러니까 5분은 너무 또 짧아. 지금 웬만한 얘기 안 하려면은 그래도 10분은 좀 넘어가야 제일 좋은 분수가 한 10분, 10분, 15분 사이가 얘기하기가 좋아요. 그 요런 얘기 이제 요런 얘기 저런 얘기 하면은 10분이 넘어가잖아. 그럼 요걸로 딱 올리고, 그리고 이제 요거를 올라가면은 자른단 말이야. 이제 지금 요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올리면은 이렇게 딱 해서.
나가보려고 또
근데 한번 올려보죠. 이래.
아니 이제 이렇게 얘기 나눠가지고. 그러니까는 그 저 핸드폰 달라 그래봐 영상. 핸드폰 어디 있어요? 여기.
이거요.
이거 내 거잖아.
이 영상 이제 저거 이거 이거.
켜봐. 그래야 내가 설명을 하지.
이걸로 하죠.
아니 그거 해봐봐. 그래가지고.
이거 전에 그러면은 이걸로 해야 되지.
뭔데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걸로 하면 되지. 동영상.
아니 이제
이거 직접 하면 조금밖에 안 되던데.
뭐가 자른 거 있을 거 아니야.
아,
오라 없니 가봐.
어디 있어? 이게 이거야?
이거 거기
오라 영옥에 오라.
이거 내고.
이거 눌러. 그래갖고 여기를 눌러봐. 그리고 가령 요런 거 있지 요거.
예.
요것도 지금 1분 15초인데 이렇게 이걸로 하지 말고 이걸로 한단 말이야. 이거 다시 올려봐. 저 이렇게 나오잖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 요거는 이 영상 어디 있어? 이거 다 이거 이 영상 어디 있어? 지금 찍은 거.
지금 저기 거기 있겠지.
그거 다시 일로 보내. 아유 일로 이 안에 들어가 있잖아. 당연히.
여기 있겠지.
아니 왜?
아니 그냥 카톡에 있지.
아니 그걸 찾는 게 아니라니까 내 말은 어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요걸 친단 말이야.
예.
이거 들어오는 거 비밀번호 몇 번이야?
예, 4321.
4321. 4321.
그 1, 2, 3, 4 거꾸로.
거꾸로.
예.
4321.
예. 아니 1, 2, 3, 4 거꾸로.
아니 그중에 갤러리가 왜 안 나와 이거는? 갤러리가
4321.
갤러리가 왜 안 나와?
예, 예.
갤러리가
담배 좀 하나 피우고.
갤러리가 나와야지.
갤러리라는 게
이걸 치면은 갤러리가 나온단 말이야. 갤러리 그 이게 사진이 그 사진첩이 없어 지금. 갤러리 어디 있어 이게 갤러리.
갤러리 이거지.
갤러리가 이거야? 이게 옆으로 찍어서 이게 잘못 찍어서 잠깐만.
이 청양대 찍은 건데.
이게 다 짧은 거지, 전부 다들.
난 몰라요, 짧은 건지. 그냥 막 올렸지.
아, 그러니까 지금 3분 이하짜리잖아. 내 말은.
예, 그래, 그렇게.
그러니까 짧은 거란 말이야, 그거는.
짧은 거지.
그게 지금 옆으로 찍은 거라고, 이게.
아,
이게 세워서 찍으란 말이야, 3분 이하짜리들은. 3분 넘어가는 거 이렇게 옆으로 찍고, 3분 넘어가는 건 이렇게.
예, 예.
그러면은, 지금 이제 이게, 요게 갤러리구나.
왔나 봐요.
그럼 요거 해서, 아까 그 갤러리 어디 있어?
갤러리가. 여긴 없지.
어머니 아버지.
아니, 왜 여기 이게 나오는데, 이거,
이 우리 건 안 나오는데.
왜 안 나오겠어, 이게?
앉으세요. 앉으세요. 잠깐만, 잠깐만 좀 가져와.
갤러리가 나오는 건데, 이게 딱 해서.
이거 그릇 이걸로요?
대형빌라 우리 거 동영상?
잠깐만. 아이, 이제 올린다 이거야.
그렇게 다리미 패밀리는 오랜만에 다시 모였습니다.
라이브로 해보자. 만들기.
라이브러리인데,
아, 누가 호주머니 확인 안 하고 빨리 넣었어.
아이 되던데.
누구야? 호주머니 검사 안 하고 넣은 사람이?
쇼츠 만들기 왜 이게 없지? 갤러리 있네. 갤러리 있잖아. 갤러리 있잖아.
어,
근데 왜 이런 것만 있어? 잠깐만.
이건 막 그냥 잘못 올린 거겠지.
아니, 잠깐만. 아니야. 여기 있네.
어,
16초. 어?
예.
저 아까 저기 한옥 올린 건 어디 있어?
하나 올린 거 이 안에 어디 있겠지.
잠깐만. 여기 있네. 잠깐만. 여기 내려놔봐.
어,
이게 나왔잖아. 지금 동영상을 찾았잖아.
예.
어?
안에서 갤러리를 찾는구나.
그렇지. 갤러리에서 찾는 거지. 당연히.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해서 요거 22초 이건 뭐야? 이거 누가 이거 찍은 거야? 올린 거야? 이건 내비둬봐. 이런 거 시시한 거는 다 지워버리고
예, 올린 건데, 아이, 쓸만한 건 다 올렸어요.
요런 거 올렸어?
아, 이게 다 잘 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거 세워서 이거 올렸냐고. 짧게. 짧은 걸로.
예. 어쨌든 나옵니다, 이게.
아, 내 말은 짧은 걸로.
짧은 거지, 다 짧은 거예요, 내 거는. 긴 게 하나도 없어요.
아, 그건 아니까 옆으로 이게 아까 그 한옥 올린 게 이거야?
음, 예.
이거?
음,
어? 그럼 이거 한옥 찍은 거지?
음,
이게 올려. 그 다음에 여기 이게 드레싱이 되잖아.
음,
이렇게 된다고. 이게 지금 잘못 찍어서 옆으로 찍어서 이게 나왔잖아. 이게 세워서 찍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올라가잖아요, 드레싱으로.
음, 예,
그럼 이게 이제 완료 눌러. 처리 중 되잖아.
어, 어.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봐봐.
올린 다음에,
아니, 처리 중 되는 거 그러면 올라가는 건지 기다려봐. 처리 중 이게 이제 딱 되는 거야.
안주인으로 완벽하십니다. 술 맛이 여기도 콘드로이친, 저기도 콘드로이친. 비슷비슷한 이름들에게 따라할 수 있는 건 비슷한 이름 딱 거기까지. 다양한 국가에서 연구된 관절연골 건강지표 개선 후 이 정도는 담아 이름값 하는 콘드로이친, 관절에 콘드로이친.
됐어. 이제 다음.
되네.
그럼 이제 이게 쇼츠로 되잖아.
예,
그럼 이게 이제 제목을 써야지. 이제 한옥, 한옥,
한옥이라고 쓰면 돼.
역시 유플러스.
한옥 작업.
음,
그지? 점 찍고 작업. 어?
음,
한옥 작업. 딱 이게 내용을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
음.
한옥 작업, 그지? 완료. 그럼 이제 이게 올라가는 이제 한옥 작업 완료해서
그 다음에 밑에 시청자, 이 시청자
행복도
갔어 봐.
선택.
아니, 그게 아니야, 아니야.
가능하니까. 올 설엔 행운을 빌어요.
올라가 이렇게 올라가지. 올라가잖아 지금.
음,
빌어요. 정관장.
그지?
예,
또 오셨군요.
이렇게 하는 거야. 지금 아까 그 요거 좀 손을 봐줘야 되겠구만.
여전히 좋아 보이시네요. 건강하시죠?
그래서 올라가서
고려은단은 단골 손님이 참 많습니다.
품질이 좋아서 늘 믿고 먹어요.
간략하게 지금 한옥 작업 했던 거야, 그지?
그럼요. 간단하게 만들어
음,
이게 라이브로 쳐 일단은 이거는.
먹을 수 있죠.
그래.
고려은단 원료 좋은 거 다 알잖아요.
아, 쳤으니까 올라가고 있는 거야 지금.
그렇죠. 영국산 비타민C.
몇 년째 온 가족이 먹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된다고 이게.
그래서 1등. 그것도 10년 연속 1등. 온 가족이 먹는 건데 좋은 이름, 좋은 원료.
올라갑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이게 다 올라가면은 이제 여기 동영상 보기 딱 눌러봐.
좋은 원료가 좋은 제품을 만듭니다. 고려은단 비타민C 1000.
이거 올라갔지 지금.
음,
그러면은
모두가 아는 숙면 공식.
쇼츠 짧은 거
음,
쇼츠
침대는 과학이다.
이게 됐잖아. 이게 짧은 게 이게 반복이 되는 거라고. 그러면
개선,
음,
쇼츠가 돼서.
추간판 탈출증, 퇴행성 협착증 치료, 생리통 치료에 도움을 주는 마스터 에이스. 이러니 해볼 수밖에. 세라젬 비렉스 트리플 치료.
이게 아까 1분 30초짜리였지.
예,
일을 모르게 하는
그 여기 갔다가 다시 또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거 쇼츠니까 쇼츠가 된다고.
음,
그러니까 올리지 말고 이거는 3분 넘어가는 것만 그걸로 하고.
예,
릴렉스
그러면서 지금 국정이가 보여주질 못하잖아. 설명을.
예.
국정이 몸에 가려버려 있잖아 지금 전체가.
저배 지금 때렸는데,
아, 그러니까 내 말은 요게 이제 작업하는 걸 집중적으로 해서 설명을 딱 하면서, 아, 요거는 지금 덴조 쪽에 덴조 쪽에 요렇게 이걸 발라가지고 요걸 마무리 처리를 합니다 하고 이렇게 설명을 딱 해주는 거야.
음,
그러면서 덴조를 보여주는 거야. 이 기둥과 기둥 사이를 덴조라 그러걸랑 일본말로 그걸 얘기 설명을 해주는 거지.
예. 아, 지바지라고 했나요? 지금? 지바지.
치바지죠. 옛날에 요거 이제 요거 저 천정 밑에를 그 일본말로 덴조라 그랬는데
감염 시 폐렴 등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게 작업이 아니고 몸만 보여주게 돼 있잖아. 지금 봐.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작업하는 거를 내용을 보여주는데 몸만 나오잖아 지금. 그지?
예, 저회 할 줄 몰라 그래.
그러니까 이게 그런 식으로 되는 거야. 이렇게 이제 이게 딱 보여주면서, 그리고 이제 이거 같이 여기까지 가면 이게 다시 또 처음부터 나간다고.
음,
이게 다시 또 가잖아.
예.
그지? 이게 쇼츠라고. 이게 짧은 거. 쇼츠 많이 나오잖아.
예.
그게 이게 쇼츠로 되는 거야. 그리고 이게 다 쇼츠잖아. 이게 쇼츠.
네, 이거 다 조그만 거지.
쇼츠. 이런 게 쇼츠야. 이런 거. 쇼츠. 이런 거 잘 올렸잖아.
<laughs>
이거 쇼츠. 이런 게 쇼츠라고. 이런 거 쇼츠. 그리고 이제 동영상은 지금 두 개만 올렸는데 이거는 짧은 거는 동영상으로 할 필요가 없어.
예.
아까 지금 여기 이게 지금
어, 빨리 와. 아이고.
어이구 10분도 안 됐네. 이거 이제 그만 꺼야 되겠다. 아이고 여기 설명하고 있습니다. 영상에 대해서 우리 이제 배우는 사람들이에요. 유튜버 배우는 사람들. <laughs> 예, 감사합니다.